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조립은 역시 정효성티비입니다. 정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컴퓨터 조립은 역시 정효성티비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건 어, 이거 제가 조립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총 견적 삼백칠십일만 원의 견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뭐 어마어마한 견적입니다. 이 견적으로 뭘 하실 거냐면 이제 고사양 게임을 원컴 방송으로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큰맘 먹고 준비해 주신 견적인데요. 제가 한번 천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 엑스로 준비를 했고요. 사실 이제 이 씨피유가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로 작업 성능으로는 거의 뭐 말할 것도 없고 거의 모든 작업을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이나 이런 방송 다중 작업을 하시면서 편집이라든지 또 같이 겸하시면서 할 수 있는 어느 면에서 빠지지 않는 팔방미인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씨피유가 원체 성능도 높고 코어 thread가 많은 만큼 발열이 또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실제로도 오천구백 엑스가 발열이 굉장히 많기로 유명합니다. 아주 유명해요. 그래서 제가 일반 그 중소기업에 있는 브랜드 수냉쿨러로 된 거 말고 메이저급 수냉쿨러를 달았습니다. 그게 바로 엔지엑스티의 크라켄 엑스 육십삼인데요. 기본 이제 크라켄 가장 낮은 등급의 엑스 오십삼이라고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두 개가 들어가는 라디에이터가 들어가는데 엑스 육십삼부터는 백사십 밀리미터짜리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총 이백팔십 밀리미터짜리 라디에이터를 구성하고 있는 수냉쿨러인데, 삼 열 수냉쿨러보다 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중소기업의 삼 열 수냉쿨러와 메이저급의 이 열 이백팔십 밀리미터짜리 수냉쿨러를 비교했을 때는 이 냉각 성능의 차이 자체가 갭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니까 메이저급에서 이 열짜리 수냉만 돼도 기본 중소기업의 삼 열 이상을 할 수 있는, 비슷한 것도 아니에요. 무조건 메이저급은 이 열만 돼도 중소기업의 삼 열 수냉쿨러보다 더 높은 수준의 냉각 성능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어 조금 비싸기는 합니다. 사실 이제 수냉쿨러는 어 중소기업만 해도 한 육만 원에서 그러니까 십만 원 이하대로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는데, 메이저급 엔지엑스티 정도가 올라가면 이 열 수냉도 거의 이십만 원에 육박하는 아주 거금을 들여야 하는 그런 수냉쿨러가 되겠죠. 하지만 이제 이 삼백만 원, 사백만 원에 가까운 이 견적을 커버할 수 있는 냉각 성능의 일 대장은 역시나 누가 뭐래도 엔지엑스티의 수냉쿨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메인보드 애즈락의 끝판왕, 아주 타노스급의 몸치, 덩치를 갖고 있는 엑스 오칠공 애즈락 타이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타이치가 사실 이제 애즈락에서 상위 버전의 메인보드로서 피씨아이 사 점 영 지원은 물론 추가적인 그래픽카드 장착이라든지 피씨아이 슬롯들을 많이 지원을 함으로써 방송이라든지 다중작업이나 여러가지 작업을 하실 때 조금 더 확장성을 많이 갖고 있죠. 엑스 오칠공 중에서도 굉장히 이제 상위급 모델로 봐도 되고, 위에 아래 칠십칠 phase로 해서 십사 phase로 굉장히 아주 안정적인 전원도 공급할 수 있는 메인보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램은 십육 기가짜리 두 장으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을 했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파워 마이크로닉스 팔십 플러스 골드 인증 팔백오십 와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그래픽카드 하나만 이백만 원 정도가 되는 이엠텍 블랙 에디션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는 제가 전에도 고가의 컴퓨터를 조립했을 때 아주 섀시의 두께라든지 안정성이 매우 뛰어나고 튼튼하고 그래픽카드 지지대까지 일체화되어 있는 케이스로 준비를 했고요. 블랙 색상으로 아주 준수한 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에스에스디입니다. 이쪽에 보이실 텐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골드 피 삼십일 일 테라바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이 고가의 부품들을 같이 언박싱 하면서 생김새와 조립 방법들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사실 뭐 조립 방법은 뭐 가격이 비싸나 어, 저렴하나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그냥 언박싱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고 봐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 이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 엑스입니다. 이 박스를 열었을 때 정말 쓸데없는 플라스틱 하나, 과대포장 실화인가요 이거? 여기에 요 달랑 씨피유 하나만 들어가 있네요. 요 씨피유 하나만 육십육만 원 정도였나요? 아무튼 그 정도 하는 라이젠 나인의 오천구백 엑스입니다. 엑스 삼칠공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느꼈던 건데, 굉장히 이제 ASRock Taichi 같은 경우에는 톱니바퀴가 거의 이제 슬로건입니다. 타이치 딱 하면 이 톱니바퀴가 딱 생각이 나는데, 보통 이제 메인보드에도 이런 톱니바퀴 모양으로 된 사우스 브릿지 뭐 이런 것들이 달려 있는데, 야, 근데 이거 되게 크다. 어, 됐다. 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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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멋있습니다. 와, 이쪽에 여기도 굉장히 멋있게 돼 있고, 사실 이제 이 정도의 사양급 정도가 되면 이런 포장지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는 모습들이 보이죠? 컴퓨터 업계에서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씨피유 전원부를 한번 보면 팔 플러스 사 핀으로 돼서 총 이제 두 개의 전원을 공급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phase들이 지금 이 방열판에 다 가려져 있는데 써멀 패드까지 아주 꼼꼼하게 붙여져 있는 모습, 그리고 열들을 잘 배출할 수 있게끔 굉장히 두꺼운 모습. 여기도 이 안에 보시면 공간이 굉장히 널널하게 들어가 있어요. 열들이 잘 배출이 되어 있을 수 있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알지비를 어, 지원할 수 있는 포트, 그 다음에 오 볼트 알지비도 지원할 수 있는 포트와 십이 볼트 알지비 하나 더 있네요. 그리고 이제 파워 쇼트를 시킬 필요 없이 이 메인보드에 직접적으로 파워와 리셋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오류 코드를 나타낼 수 있는 엘이디 전광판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굉장히 멋있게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은 톱니바퀴 모양의 이제 타이치를 상징할 수 있는 로고가 멋있게 박혀 있고요. 이쪽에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안에 사십 밀리미터짜리 굉장히 작은 미니 쿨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오버클럭이라든지 메인보드의 안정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발열 관리까지 메인보드 안에서 직접 자가로 실시할 수 있게끔 쿨링 팬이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SATA 포트 같은 경우에는 총 여덟 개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지원할 수 있는 피씨아이 슬롯 세 개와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피씨아이를 장착할 수 있는 두 개의 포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어, CMOS clear 버튼이 이렇게 버튼으로 되어 있네요. 쇼트 방식이 아니라 버튼으로 눌러서 CMOS clear까지, 오버클럭을 실패했을 때 초기화로 돌아갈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뒷면까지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방열판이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살짝 회색으로 보이는데 아마 이쪽에는 엘이디가 점등을 하는 곳일 거예요. backplate가 아주 무겁게 묵직하게 박혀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뭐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지원을 할 수 있는 메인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씨피유와 램, 그 다음에 수냉 쿨러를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이 씨피유와 메인보드를 구성하면서 요 조립하는 이 과정이 벌써부터 백만 원이 깨집니다. 백만 원 깨졌습니다. 자, 백만 원이 깨지는 순간, 자, 이렇게 두 개가 백만 원입니다. 참 이제 우리 돈 많으신 회장님분들이 요즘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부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이 기가짜리 램을 두 장을 구성을 했는데, 사실 이제 게이밍용 램, 그러니까 알지비가 들어오는 예쁜 램들을 사용하면 어떨까 싶었는데, 그래도 뭐 삼성 램은 믿고 가는 거니까요. 십육 기가로 두 장 꽂아주도록 할게요. 쓸데없는 감성 알지비에 돈을 더 넣기보다는 조금 더 담백하게 완벽한 성능 위주의 컴퓨터를 만들겠다는 저의 어, 집념이 보이는 견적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엠 닷 투를 장착을 해야 되는데, 야, 이거 뭐야? 엠 닷 투 장착하려면 이거 빼야 되나? 설마? 마설? 아, 업그레이드가 하기가 굉장히 조금 어, 번거롭다 이거. 이 플레이트가 굉장히 멋있고 튼튼하고 방열판이 효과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추가로 장착하거나 해제할 때 그때는 좀 번거로움이 많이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정효성티비입니다. 저희가 컴퓨터 렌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네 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저희 렌탈은 제가 직접 출장으로 설치해드릴 뿐만 아니라 이용하신 지 일 년째 되는 날 아무 조건 없이 컴퓨터를 그냥 드립니다. 이 시국에 피씨방은 못 가겠고 컴퓨터는 비싸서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정효성 컴퓨터 렌탈샵을 검색하셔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삼백칠십만 원, 어, 거의 삼백팔십만 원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삼백팔십만 원대 견적으로 어, 컴퓨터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능 테스트에 있어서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에이엠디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 엑스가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로 굉장히 이제 다중작업이라든지 멀티코어 점수가 굉장히 높았던 거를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거의 막 이만 이천 점 정도가 나왔었는데 뭐 거의 경이로운 수준으로 높은 점수가 나왔죠. 바로 아래 등급인 오천팔백 엑스가 만 오천 점 정도, 만 육천 점인가? 그랬었던 걸로 기억하면은 이만 이천 점이면은 이 시네벤치에서 천 점 차이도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런데 벌써 한 육천 점 정도가 올라갔다고 하면 굉장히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편집이라든지 방송, 게임을 동시에 하셨을 때에도 막힘없이 부드러운 성능을 기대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한번 돌려봤었는데, 제가 전에 어, 이엠텍 동일한 브랜드의 알티엑스 삼공팔공으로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돌렸을 때와 점수가 크게 나지가 않았어요. 삼공팔공을 그냥 돌렸을 때 점수가 사만 이천 점 정도가 나왔던 것 같았는데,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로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돌려보니까 사만 사천에서 사만 오천 정도, 어, 그 사이 정도가 나오니까 이천 점, 이천오백 점 정도 차이가 어, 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사실 뭐 삼공팔공에서 삼공팔공 티아이로 올라갈 때 금액이 한 삼십만 원 정도가 비싸지죠. 근데 이 삼십만 원으로 어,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 이천 점을 더 가져갈지에 대해서는 어, 조금 많이 고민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티아이 증후군에 걸리신 분이 아니라면 그냥 삼공팔공으로 준비를 하셔도 될 것 같다는 결론이 나겠네요. 다만 이제 삼공팔공은 비디오 램이 십 기가, 그리고 삼공팔공 티아이는 비디오 램이 십이 기가로 렌더링에서 조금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엔지엑스티의 수냉 쿨러 크라켄 엑스 육십삼으로 달았었죠. 이열 수냉 이백팔십 밀리미터짜리 달았었는데, 전에 오천팔백 엑스를 시네벤치 돌렸을 때 팔십오 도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발열이 더 많은 오천구백 엑스로 와도 엔지엑스티 크라켄 엑스 육십삼을 이열 수냉을 만났을 때 온도가 칠십 도 정도로 굉장히 준수한, 그리고 보통 시네벤치를 돌렸을 때 칠십 도 언저리면은 어, 굉장히 낮은 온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그 정도의 발열 해소 능력이 있는 아주 고급형 메이저 수냉 쿨러는 역시 다르기는 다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조립만 지금 이거 하나 조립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촬영하면서까지 하니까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어, 요거는 이제 택배 배송은 절대 안 되니까 제가 직접 어, 우리 태안에 계신 고객님에게 직접 어, 차를 타고 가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가성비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조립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정박!